는 미
홀딱 반했어요.
결승 진출자는 누굽니까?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아.
아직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해서 이번 미스트롯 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미스트롯투의 진 후보입니다.
이거 첫, 첫 소절이 끝나야 되는데.
아물 수가 없도록, 아물 수가 없도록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여자이기 때문에 여자의 일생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눈물로 보냅니다.
열세 개입니다. 열세 개. 네, 무대가 끝났습니다. 자, 김다현.
하나, 둘, 셋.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귀여워. Oh my God. 어떡해.
수빈이네. 일곱 자매들. 그리고
자, 준비 다 됐죠?
잘해야 돼, 얘들아. 잘하자.
자, 이제 합니다.
오, 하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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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사랑하니 정말 나를 사랑하니.
아무것도 묻지 마. 우리 그냥 이대로.
그리고 미련 없이 우리 그냥 헤어져. 아침이 올 때까지만 내 곁에 있어주면 돼.
사랑하다가 오, 미련 없이 우리 그냥 헤어져.
그래 그대 내 맘 이해해줘.
그대 그대 내 맘 이해해줘.
끝났습니다. 일곱 개의 하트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휘돌아 감은 그 세월이 멀리 찾아서 얼마이더냐 배로 나서 있구나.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싫어 싫더라. 내 마음 받아주는 곳 회룡포로 돌아 품속 같은 그곳 아련다. 싫어 싫더라. 그 욕심 더해가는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아련다. 회룡포로 돌아. 감사합니다. 사랑도 부질없어 말없이 살라하네. 미움도 부질없어 버려버려.
훨훨 버려라 벗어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사랑도 미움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탐욕도 벗어놓고
나 적을 게 없어. 뭘? 아니 어린이 치고가 아니라 그냥 성인 가수.
성냄도 벗어놓고 티 없이 살라네.
아, 던지는 것도
깔끔해졌다.
던지는 것도 하네요.
봄은 나를 보고 버려라 훨훨
요게 어렵거든.
버려라 벗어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아, 벗어버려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아.
살라네.